일 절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삼 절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오늘 아침 우리가 시편 백삼십삼 편을 함께 묵상합니다. 이 시편 백삼십삼 편은 다윗의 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그러니까 이 백삼십사 편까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특별히 이것은 이 시의 저자가 다윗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삶도 그렇고 또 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가면서 부르는 노래 중에서 여러 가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우리가 함께 생각해야 될 부분이 많은데, 오늘 백삼십삼 편에서 강조하는 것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얼마나 참 아름다운가 하는 얘기입니다. 형제와 연합과 동거, 결국은 예배를 드리러 가는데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이 같이 형제와 더불어서 같이 온 식구들이 함께 기도하러 가고 함께 찬양하러 가고 함께 예배하는 그 모습을 이제 스스로 느끼면서 이게 얼마나 좋은가 이 얘기를 하고 갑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 생활, 우리 예배 생활에 있어서 물론 개인적인 예배도 얼마든지 드릴 수도 있겠지만 형제들이 함께 예배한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 이 부분을 아주 짤막한 구절이지만 이 시편에서 그것을 강조합니다. 연합이라고 하는 이 단어, 야하드라고 하는 이 단어는 마음이 일심, 마음이 한 마음이라는 얘기입니다. 똑같다. 그래서 이 연합이라는 것은 그냥 뭐 옆에 있는 사람과 그냥 어울려 같이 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마음이 하나 되는 것이 바로 연합입니다. 그래서 예배할 때에 예배하는 성도들, 형제들이 서로 마음이 같아야 됩니다. 어, 예수님께서도 이 제사를 드리러 갈 때에 형제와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으면 그 먼저 해결하고 그 다음에 예배를 드리도록, 제사를 드리도록 주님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연합, 이 형제들이 서로 한마음 한뜻이 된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서로 딴 마음을 품고 서로 별로 관심도 없는 그런 생활이 아니라 똑같이 같은 방식으로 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연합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동거라고 하는 단어, 야샤브라고 하는 단어도 이제 뭐 그 안에 이제 거주한다 하는 개념도 있지만 서로 결혼한다는 그런 개념도 있습니다. 같이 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형제들이 서로 한 마음으로 같이 거주하면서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아가는 것, 이것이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가. 이 다윗은 바로 그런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 이 사울로부터 핍박을 받고 그래서 쉽게 말해서 형제로부터 쫓겨나는 거죠. 실제 그 관계로 본다면 장인 영감한테 쫓겨나는 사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내도 챙길 수도 없고 그냥 도망 나와야 됐던 그런 처지. 그러니까 뭔가 가족끼리도 함께 할 수 없는 것. 다윗의 삶을 보면 어렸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렸을 때도 막내가 돼가지고 선지자 사무엘이 자기 집에 와서 이제 그 기름 붓는 자를 찾았을 때에 아버지와 형님들은 전부 선지자 사무엘과 대접을 하고 그 앞에 식탁의 자리가 앉아 있는데 다윗은 왕따입니다. 막내가 돼가지고 들에 나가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연합하고 동거한다는 것에 대해서 참 다윗은 너무나 이제 상처가 많은 사람입니다. 같이 하지 못하고 늘 소외되어 있고 거부당하고 쫓겨나가고 도망다녀야 되고 바로 그러한 처지. 그래서 부르는 노래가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런 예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연합과 동거, 이것은 참으로 소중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이 선하게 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하게 본다는 것. 물론 뭐 다른 것들도 선한 것이 있긴 하겠지만 하나님이 선하게 보시는 것이 바로 연합과 동거입니다. 형제들이 서로 따로 놀고 딴 마음을 품고 서로 분쟁하고 분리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결코 선하게 보시지 않습니다. 형제들이 서로 한 마음이 되어가지고 서로 배려해주고 서로 이해하고 남들이 잘못했으면 참 또 이해해주고 또 한 발짝 물러서서 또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 왜 그랬어 하고 계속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은 결코 연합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연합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선하게 보시는 한 마음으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형제와의 그 연합과 동거를 이제 어떻게 표현하느냐 하면 이 절에 보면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그랬습니다. 대제사장 이 아론에게 기름을 붓는데 머리에 기름을 부으면 이 기름이 이렇게 흘러서 옷깃까지 내려갑니다. 그래서 기름을 한 방울 찍어 바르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부어서 그냥 기름이 흘러갈 정도로 풍성함을 얘기하는데, 그러나 이 풍성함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바로 거룩함입니다. 이 형제와 연합하여 동거함을 하나님께서 뭐로 보시느냐? 거룩한 일로 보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들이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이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을 흘러서 그 다음에 옷깃까지 이렇게 계속 흘러내려가는 아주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삼 절에서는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것 같다 그랬습니다. 그 팔레스타인 지역의 제일 높은 산이 헐몬산입니다. 이 헐몬산은 어, 저 여름에도 산 꼭대기는 눈이 있을 정도로 아주 높은 산이고, 그래서 그곳에는 또 이렇게 물도 많고, 거기서 이제 헐몬산에서 물이 흘러내려서 이제 갈릴리로 흘러오고, 갈릴리에서 또 흘러가면서 요단강이 되고 사해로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수원, 물이 많은 곳이고, 그래서 이 건조한 지역 속에서 제일 수증기가, 이 수증기를 많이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헐몬입니다. 그래서 이 팔레스틴 지역은 아주 건조한 땅인데, 어, 밤이면 이슬이 많이 내립니다. 그 이슬의 수증기가 전부 헐몬산에서 나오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헐몬산에서 나온 수증기들이 그 밑에 예루살렘까지 내려와서 여러 산들에 밤에 이슬이 가득하게 내립니다. 바로 이러한 부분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것 같다. 그 이슬이 온 땅에 촉하게 내리는 것처럼 이 형제와의 연합과 동거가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가, 뭔가 풍성한 아주 넘치는 그러한 은혜를 분명히 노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명령입니다. 그냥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소원 정도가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결국은 이 영생을 명령하셨다는 게 얼마나 큰 일인지 모릅니다. 형제와 연합하고 동거할 줄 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을 누리는 생활입니다. 오래도록 살고 뭐 영원토록 산다 이런 개념보다도 진짜 하나님이 생명이시고 생명이신 하나님과 동거하는 삶이 바로 영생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영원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그, 그리고 그, 그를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영생입니다. 다시 말해서 형제가, 형제가 서로 연합하고 동거했는데 결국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과 연합하고 동거하는 그런 삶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이 형제와 연합하고 동거하는 것이 너무나 소중한 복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연합과 동거를 제대로 할 수 있느냐? 결국 연합과 동거는 사람의 노력만으로는 되어지지 않습니다. 이 연합과 동거를 이루는 이는 성령님입니다.
사탄은 분쟁하게 하고 분리하게 만들고 어떻게 하지 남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누군가 다른 사람의 허점을 그저 허물을 드러낼 들추어내서 그 사람이 잘못되었다는 걸 막 드러내고 그러면서 서로 나는 너를 그렇지 않아, 나는 잘하고 있고 너는 못해, 늘 이 생각을 가지게 하는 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분쟁하게 하고 나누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성령은 하나 되게 하십니다. 빌립보 사장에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성령은 우리를 하나로 만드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연합과 동거는 결국 성령의 이끄심에 순종하게 될 때에 연합과 동거는 바르게 이루어집니다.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게 될 때에 성령의 충만한 삶이 바로 형제와 연합하여 동거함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면서 아직도 누군가를 향해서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그 사람과 같이 있기 싫어하고 나누어진다. 이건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성령은 우리가 어떻게 하니 이해하고 용서하고 그저 붙들어주고 하나 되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또 연합과 동거는 결국은 교회가 뭐냐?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그리고 성도들은 각 지체입니다. 결국은 연합과 동거는 머리가 누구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냥 이 머리도 없이 그냥 우리끼리 잘해보자 그러는 것은 머리 없는 그런 몸뚱어리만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인간적인 하나됨은 그 머리 없는 몸이고 이 진, 진정한 이 연합과 동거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지시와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게 될 때에 이 연합과 동거가 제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온 성도들을 하나로 만드셨기 때문에 이제 오늘 우리는 이 성도들이 함께하는 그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함께 뭘 해야 되느냐? 에베소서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 앞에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 결국은 한 성령으로 우리 둘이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하나가 되어서 그냥 우리끼리 먹고 마시자가 아니라 아버지께 나아감입니다. 결국은 우리 연합과 동거는 우리끼리 뭐 잘 먹고 잘 살자, 뭐 기분 좋게 파티하고 놀자 이런 정도의 개념이 아니라 함께 모여서 아버지께 나아가는 거예요. 아버지, 그게 영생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 되는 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연합과 동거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연합과 동거를 막 노래를 부르면서 성전에 올라가는 그런 무리들을 한번 연상을 해보시면서 나는 과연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나올 때에, 예배당에 나올 때에 참 연합과 동거를 생각하면서 나왔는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 함께함을 통해서 오늘도 예배당에 가서 사랑하는 형제 누구를 또 만나보고 또 누구와 같이 기도하고 누구와 같이 찬양하고 누구와 같이 지내는 것이 너무나 기대가 되고 너무나 바라는 그런 마음이 되어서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 삶이 오늘 우리에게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형제와 연합하여 동거함, 이것은 결국에, 결국은 영생입니다.
그 영생은 하나님과 함께함입니다. 사람과 함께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과 함께함이 된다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우리는 이 형제와 연합하여 동거하는 일을 내가 어떻게 이룰 것인가, 그 일을 이루시는 성령의 이끌림을 받고 머리 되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진정으로 형제들이 연합과 연합하고 동거하는 이 아름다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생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주위에 있는 형제들을 향한 관심을 더 가지며 형제의 약점을 내가 담당하며 형제와 함께하는 삶에서 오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둘째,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따르며 형제와 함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을 자유하게 하옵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내 야망과 욕심을 채우기 위해 상황을 만들어 나가기보다는 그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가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나의 말과 행동이 다른 이에게 선한 영향이 아닌 악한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바람 앞에 쉽게 흔들리는 갈대처럼 세파에 우리의 믿음이 요동치지 않게 하시고 반석처럼 견고히 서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